이번에는 플레플레의 대표 카네이션 케이크인 볼부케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전에 꽃 배울 때 실제 볼부케라는 디자인을 떠올리면서 만들었던 케이크인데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. 같이 구성할 수 있는 플레플레의 마이크로 케이크를 카네이션 버전으로도 보여드릴게요. 일단 먼저 백설기를 만들 건데요. 저희는 쌀가루를 직접 빻아서 사용을 하고 이 빻아서 나온 쌀가루를 체에 한번 내려주고 사용할 거예요. 손으로 힘있게 누르면서 체에 내려줄게요. 한번 내려서 사용하는 이유는 쌀가루를 좀 더 곱게 사용하기 위해서예요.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 쌀가루들은 모두 버려주시면 됩니다. 곱게 내려간 쌀가루에 저희 물주기를 해줄 건데요. 물주기는 저희는 항상 계량 스푼, 테이블 스푼을 사용을 할 거고요. 저희는 지금 일 호 사이즈 기준으로 만들고 있어서 이 큰 테이블 스푼으로 여섯 개 넣어줄게요. 사이즈에 맞는 물 양은 제가 레시피에 다 적어놨으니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. 물을 넣고 처음에 크게 크게 먼저 섞어줄게요. 이러면 이제 쌀가루들이 뭉치기 시작하는데요. 이 뭉친 쌀가루들은 이제 수분을 머금고 있는 상태예요. 이 수분을 머금고 있는 상태가 골고루 전체적으로 풀어질 수 있도록 손으로 비벼서 풀어줄 거예요. 어느 정도 섞였으면 손으로 비비면서 큰 덩어리들이 잘 풀어질 수 있게 이 물주기 하는 과정에서 수분을 골고루 풀어주셔야 촉촉한 백설기를 만드실 수 있어요.
어느 정도 풀어주다 보면 큰 덩어리들은 이제 없어지고 되게 작은 덩어리들만 남게 되는데요. 이렇게 작은 덩어리들은 더 이상 손으로 풀지 않고 체에 내리면서 다시 한번 풀어줄 거예요. 자, 체에 한번 내려볼게요. 똑같이 힘있게 눌러주면서 자, 체에 내려줬고요. 체에 내려준 쌀가루에서 이제 물주기 상태를 한번 확인해 줄 건데, 쌀가루를 뭉쳐서 통통통통 튀겨봅니다. 그리고 부셨을 때 이렇게 큰 덩어리로 부서지면 물주기가 잘 된 거고요. 다시 처음에는 이 물주기를 감을 잡는 게 되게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, 초보자분들은 장갑을 빼고 손으로 수분감을 느끼면서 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이렇게. 만약에 쌀가루에 물주기가 좀 부족하다 하면 완전히 바스스 요런 상태로 부서질 거거든요. 그런 걸 체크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제가 물주기 한 쌀가루는 물주기가 잘 된 상태여서 바로 다시 한번 내릴 거고, 만약에 물주기가 부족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지금 이 과정에서 한 스푼 정도 더 넣어서 다시 체에 내리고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다시 한번 체에 내릴게요. 물주기 하고 나서 체에 내리는 건 총 두 번 내려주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체에 다 내렸으면 다음 단계는 설탕을 섞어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설탕을, 설탕은 물 양이랑 같이 넣어줄 거예요. 테이블 스푼으로 이번에도 여섯 개 넣어줄게요. 설탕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설탕을 넣은 다음부터는 쌀가루가 금방 뭉치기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속도를 좀 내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그리고 저희가 오늘 볼부케 모양, 동그란 떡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저희가 반구 몰드를 사용을 할 건데 이 몰드는 시중에 판매하는 식품용 몰드가 없어서 저희가 플라스틱 몰드에 담아서 모양만 찍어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두 개의 반구를 쪄가지고 하나의 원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렇게 하나 담아두고 이렇게 해서 하나 담아줄게요. 그 다음에 이런 뒤집개 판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이 위에다가 올려놓고